자, 659번 보면 이차함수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것의 그래프가 y축과 만나고 BC 그림 보면 될 것이고 여기까지는. 자, 그 다음에 점 P가 있는데 이게 A에서 이것의 그래프를 따라 어디까지? 점 B를 거쳐 C까지 움직일 때 얘 최대값과 최소값 구하라 그 얘기입니다. 오케이? 그럼 P점은 일단은 이거 위의 점이잖아. 그죠? 이거 위의 점이자면 일단은 제일 먼저 뭐부터 해야 돼? 아, 이놈이 A에서 그래프를 따라 움직이니까 말 그대로 뭐해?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이렇게 따라 움직이는 겁니다. 여기까지. 자, 이거 위의 점이니까 뭐 하자? 대입하자, 일단은. 그죠? 아, 이게 대입 제일 먼저 해야 될 겁니다. 그래프를 갖다 보고. 자, 그 다음 P점이 이게 지금 어디서 어디까지? X좌표 0에서 C점까지 이동하잖아. 그럼 A의 범위가 여기서 또 나오겠네. 그죠? 자, 그러면 이거 B와 C 값 구해봅시다. 자, 일단은 얘는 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 이꼴 0으로 놨을 때 x좌표가 B와 C가 되겠네. 자, 인수분해 될 것이고요. 이렇게 되고요. 그럼 x가 2 또는 x는 1이 돼가지고요. B점 얘가 1, 얘가 2가 되겠네. 그죠? 여기가 2. 이렇게 쓸까요? 얘는 B점은 얘가 1이고요. 이렇게. 자, 그러면 일단은 A 플러스 B 플러스 3을 최대 최소값 구하래. 그럼 얘가 문자가 두 개인 걸 일단 얘를 갖다가 여기에다 뭐 하고 싶어져야 돼? 대입한다고 했으니까 문자가 준다는 얘기야. 그러면 x 대신 a를 y 대신 b를 대입하면 b는 어떻게 돼요? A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2가 되네. 그럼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놈 a 플러스 b 플러스 3은 어떻게 돼? A 플러스 b 대신에 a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2 뒤에 3 있고요. 그럼 얘는 a제곱에 몇 a야? 마이너스 2a 되고요. 플러스 5네. 그죠? 자, 그런데 여기에서 구한 거 a의 범위가 아까 나온다고 했죠. 그죠? 어디까지? 2까지. 뭐부터? 0부터. 그 이유는 얘가 생긴 이유는 얘 때문에 그렇습니다. P가 어디에서부터? A점에서 C까지 움직인대. 그럼 얘 조건을 갖다 고려를 해줘야 되는 거야. 얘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니까 이 A 값이 0부터 어디까지? 2까지만 그 제한 범위 내에서 얘 무슨 값? 최대와 최소값 구하라. 그 얘기죠. 오케이. 그럼 끝났습니다. 얘 완전 제곱꼴로 고치면요. 얘는 a-1의 제곱 플러스 4가 돼서 그림 이렇게 되잖아요. 아래로 볼록은 그죠? 이렇게 그리고 얘가 x equal 뭐고요? 아니 a equal 1이 되고요. 근데 어디부터? 0부터 2까지니까 0은 여기 되고, 그죠? 1, 2 이 정도 되겠네. 그죠? 네. 어찌됐건 여기서 여기까지인데 0이 됐든 2가 됐든 값은 똑같겠네요. 그죠? 최소값은 뭐고요? 1일 때. 최소값은 1일 때 4고요. 최대값은 2 집어넣을까요? 여기가 뭐다? 2 또는 0 집어넣어도 상관없겠지. 그죠? 네. 얘가 최소값 4 나오고요. 최대값은 얘가 몇 콤마 몇이니까 2점. X가 뭐일 때야? 2일 때 아니야. 그죠? 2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? 여기에다가 5가 되네. 그죠? 5. Y좌표 오니까 최대값은 5고요. 최소값은 뭐다? 4다. 그래서 최대 최소값을 뭐하래? 더하랍니다. 그럼 답은 뭐다? 4 플러스 5에서 9가 되네.